어,
맨날 망하거든, 그 자리가.
근데 이거면 잘 돼?
얘는 오래가.
저희 오빠가 저 일 끝나자마자 회 사왔어요. 짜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여기 진짜 맛집. 그리고 저는 지금 모태솔로지만 연애는 하고싶어 7화를 보고 리뷰를 해보려고요. 자, 그럼.
어, 그럼요.
좀 친구 관계에 가까웠죠?
꼭 데이트라고 해서 막 뭐가 뭐 꽁냥꽁냥 할 필요는 없잖아요.
저 일단 마음이 편하니까.
맞아.
안 그래도 너 주려고 나 귤 가져왔었는데
짜잔.
나 주려고?
못 찾아가지고.
진짜?
응.
왜?
어, 너 밥 못 먹었다고.
진짜? 나 오늘도 못 먹었어.
그래?
어. 편한 사람이 너랑 승리 씨밖에 없어.
친한 사람이?
어. 승리랑은 어제도 계속 얘기했으니까 그냥 너 쓰고 왔지. <laughs>
나도 여자 중에 너랑 민홍이가 제일 편한데.
샐러리.
어. <laughs> 뭔가 근데 내가 너한테 썼다는 게 자꾸 눈치가 보이는 거야.
왜?
민호이랑도 뭔가 나 배웠어.
요리하다가?
어? 나 잠깐만.
왜?
배웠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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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집에 손 베었어?
어, 어.
뭐가 나가?
칼 좀
빨리 가가지고.
야,
깊이 걸린 것 같아.
어?
피 많이 빨리 가. 의료 저게 없나?
좀 심한 것 같아.
아니, 근데 정목이는 연애 처음, 그러니까 모쏠 같지가 않아.
응. 정목이?
응, 그 안경 쓴 사람 있지.
응.
모쏠 같지 않지 않아?
몰라?
행동하는 게?
안 봐가지고.
정목이는 모쏠 같지가 않아요.
빨리 가야겠다.
아, 정목이가 바로 옆에서 좀 보살펴줬네.
나 오늘 약간 수면시대야.
여보, 이거 하나 찍을까?
<laughs>
응? 옷 바꿔? 옷 바꿔?
쉽지 않아.
아, 너 자주 보자.
그래, 좋아. 자주 놀러
물론, 난 음악을 하고 싶었어.
응,
반대를 하셔.
그치.
대학을 가서 해라.
음,
근데 대학을 가보니까 가서 할 수가 없어.
안 돼, 안 돼.
너무
맞아, 맞아.
음악하는 애를 보면 부러워.
여보, 이게 너무 맛있어.
음악에 관심이 있었구나, 정말.
도미?
응.
근데 너무 이해하는 게 나도 반대했다 했잖아.
응, 그래.
근데 나는 그냥 학원을 그냥 다 째고 알바 다녔어.
알바로?
<laughs> 그거, 응?
몇 살 때였는데?
중학교 3학년.
중3 때? 중3 때 알바를 할 수가 있네?
응, 그래서 시골은 고깃집 이런 데도 서빙할 수 있어. 중학생도 막 서빙 시켜줘. 그거 모아가지고 막 15만 원 시민이 등록하고 그렇게 해서 시작해가지고 재수했거든?
응, 그래.
근데 재수를 반대했어, 엄청.
응.
그래서 친구랑 같이 올라왔어. 완전 작은 방에.
우리 지금 숙소 있잖아. 계단 내려와서 밑에.
밑에 좀.
거기서 둘이 살았어.
아, 진짜 대단하다.
그렇게 해서 여기저기 해가지고 이제 배운 거지. 그러고 나서 일도 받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게 된 거야.
음.
지연이가 되게 소심할 것 같은데 의외로 한 방이 있어요.
원하는 게 있으면 좀 쟁취하려고 하는
쟁취를 해.
그러니까 멋있다.
친구야.
되게 멋있는 게 그거를 어떠한 외부적인 힘이 아니라 본인의 힘으로써 다 하다가 물론 현실적으로 안 될 때도 있죠.
음.
그런 상처나 이런 것도 금방 회복해서 지금 하는 모습이 좀 되게 대견하고 멋있게 느껴져요.
맛있나요?
너무 맛있어.
왜 못 알아볼까, 너를?
맛있게 드세요. 돈 벌어 뭐하나. 처자식 먹여 살리는데 돈 버는
어? 사람들이 너를 못 알아볼까?
자식. 처.
내가 어떤데?
자식.
응?
내
그냥
처.
아니, 여보 너무 맛있어.
안타깝네.
괜찮아.
이러다.
왜? 이런 뭐 빨리 말해 듣다가.
또라이가 이렇게 자랐으면 좋겠다.
어머, 어머, 어머. 고백 아니야?
이렇게 안 자라는 게 좋을걸?
왜?
공주처럼 자란 애들은 공주처럼 자란 게 보여, 눈에.
음,
뭔가 진짜 오히려 난 그런 게 더 부럽잖아.
보이지?
응.
딸을 낳는다면 너처럼 자랐으면 좋겠다? 약간 저게 flirting인가?
고백 아니야?
저는 flirting은 아닌 것 같고요.
그러니까 고백 같아. 아니야?
일단 저렇게 얘기하는 거는 정말 상대방에 대한 존경심에서 나온 얘기인 것
응.
아,
같아요. 확실하게.
인간적인 존경심.
네, 그러니까 이건 flirting이고 뭐 나는 너를 만나서 너를 닮은 딸을 뭐 이런 거는 절대 아니고요. 그냥 내가 누군가를 사랑을 해서 딸을 낳는다면 너처럼 이렇게 본인의 일을 사랑하고 본인의 일을 확신을 가져서 노력하는 그 모습이 너무 멋있기 때문에 그 모습을 내 딸이 닮았으면 좋겠다.
음, 음.
난 약간 심쿵할 것 같은데?
나도 약간 좀 너무 나에 대한 너무 극찬이잖아, 이건
여자들은 좀 심쿵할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그러면 정목이가 잘못한 거야.
너 너무 좋아 보인다.
잘못한 거야.
너무 최고의 칭찬 아니에요?
너무 심쿵이야. 널 닮은 딸을 낳고 싶어. 난 나 너랑 키스하고 싶어 수준이야.
그러니까. 완전 플러팅인데?
그치?
너랑 가정을 이루고 싶어.
아,
그런 거 아니야?
정목아, 네가 잘못했어, 임마.
누가 온다. 아, 저 걸음걸이 민홍이다.
아,
사실 마냥 좋진 않았지만 저는 어차피 one and only 정목님이니까요.
음,
정목님을 선택했습니다. 기대가 좀 부푼 마음으로 나갔던 것 같아요.
정목밖에 없구나, 민호.
아니, 1대1의 민홍이 약간 분위기 또 다를 것 같아. 원래 민홍이 성격이랑.
그렇지, 좀 여성스럽게.
음. 어, 벌레다.
몰래 키려 했는데.
어디?
다 들린데 어떻게.
개미야, 개미.
으,
또 잡아주었으니까 놓아야지.
고마워.
짠.
짠.
써? 오늘 근데 진짜 쓰다. 응, 오늘 쓰다. 좀 오늘 하루 힘들었어.
힘들었어? 어떤 게?
대박이지.
몰라. 그냥 오늘 좀 힘들었어.
이번 남편이 벌레 잘 잡으면 좋겠다.
근데 지금 좀 괜찮아.
너무 좋지?
괜찮아? 옷 이쁘게 입었네.
나 사실 좀 따라 입었어. 아, 오늘 그럼 나도 블랙을 넣어야겠다.
아니, 왜 관심 없으면 이쁘게 입었네 이런 말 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 생각을 하고 살짝
인정.
너무 플러팅이야. 상처받아.
따라 입은 것 같아.
맞춘 거구나.
응. 나도 안경 갖고 왔다.
아, 진짜? 어디?
응? 근데 어떻게 어울리나? 귀여운데?
룩을 맞췄구나.
와.
약간 similar look.
아, 너무 맛있어. 행복하다.
내가 약간 굳이? 이랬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런 생각이 좀 사라졌어. 그냥 각자 자기 열심히 할 거 하고 만날 때 만나고.
음.
왜 그게 제일 걱정인 부분이야?
정목이가 진짜 왜 저렇게 디테일한 게 있냐?
그러게. 이거 마음 없으면 저렇게까지는 좀 얘기가 안 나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안 하던데. 마음 없으면 안 하지.
그죠? 이 정도면 어느 정도 마음 있는.
아, 정목 씨가 민홍 씨한테?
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아예 없어요.
네.
네, 저도
근데 마음 없으면 오히려 저런 말 디테일하게 하는 거 아니지 않아요?
정목이는 지금 민홍이한테 큰 마음은 없는 것 같긴 해. 너는 연애하면 어떨 것 같아? 나는 학생이니까 이런 어떤 부분들을 좀 확실하게 좀 선을 이렇게 탁탁탁 놓는 것 같거든요.
안 될 이유들을 설명하는
하는 거다.
네.
거다. 그러니까 나는 이게 우리 정목 씨의 거절의 명분인 것 같아요.
음.
힘든데 일상생활 가능해요? 하는 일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저 이런 감정이면 제가 하는 일 제대로 못할 것 같은데.
아이고.
어떡해.
아유, 민호이가 저렇게 울 줄이야.
마음이 막,
아우, 이게 무슨 일이야.
막 이렇게 막 부러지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아프게.
근데 이렇게 대사처럼 영화 한 시퀀스처럼 얘기를 했는데 명확하게 다 이해가 되면서 아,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를 저 장면에 다 보여줬어요.
그니까. 음. 음.
야, 좋다!
오, 제가 너무 꾸며진 거 아니야?
어깨 걸치.
야, 좋다.
진짜 멋있다, 상호야.
상호야, 네가 더 많은 남자들을 대변하고 있다. <laughs>
와,
와, 진짜 멋있다.
좋다, 좋다, 상호야.
야, 멋있다.
야, 이거 멋있는 걸로
진짜.
진짜
끝.
끝, 끝.
멋있었다, 근데.
저게 진짜 영화예요. 진짜 영화는 저렇습니다.
맞아.
야, 그만해.
여명인가요?
내일은 정목 씨랑 데이트 못 할 것 같고요. 왜냐면 좀 마음이 아프니까. 보기 껄끄러워서 회피를 하는 마음입니다.
그럴 수 있죠, 아직까지는.
좀 재윤이가 마음을 제대로 표현했잖아요.
아, 그쵸, 그쵸.
나 재윤이한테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
나도.
아, 재윤이한테 한 번만 가줘라.
재윤이한테.
여명 씨를 만나서 빨리 대화를 나누고 싶었어요. 대화를 통해서 좀 더 이성적인 그런 걸로
재윤이는 진짜 로봇 같아.
그러니까.
바꿔보고 싶어요.
데이트 스팟으로 갔을 때는 문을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문 앞에서. <laughs> 손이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누구한테 가나? 루키야, 그만해.
안녕. <laughs>
여보, 이 친구 좀.
와,
안녕.
아,
아,
어?
정목이한테 갔구나.
정목 재윤이한테 갔었어야 되는데.
많이 기다렸어?
아니?
뭐야? 뭐 마시고 있었어?
와인 홀짝홀짝해서 어지러워.
나올 줄 알고 있었어?
응, 응,
나 예상했어?
아,
<laughs> 아, 이렇게 말하니까 좀 떨린다.
왜 저 남자가 인기가 많을까? 아, 진짜 너무,
일단 직접적인 거절은 어제 한 번이지만
여보 정목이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아니, 뭔가 인기가 너무 많아지니까 갑자기 싫어졌어.
뭔가 저 혼자 되게 위축돼 있고 자신감도 많이 없어진 상태였는데 마음이 되게 시원해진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나는 그런 것 같아. 정목이가 좀 더 약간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리드하잖아.
왜냐하면
그래서
음,
그 전에는 약간 정목이한테 말을 거는
인기 많은 것 같아. 여기 다 어색한 사람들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것조차도 중에 있으면 뭐 옆에 앉느냐, 마주보고 앉느냐 이런 거 있었어.
응. 마주보고 앉을 것 같은데?
진짜? 이 바보야. 너 옆자리에 앉는다고 썼어.
바뀌었어? 진짜?
어! <laughs> 어쨌든 내 어린 시절 사진 진짜 엄청 귀여우니까 한번 봐. 진짜 귀여워.
지금도 귀여워.
아! <laughs> 그래, 연애가 얼마나 귀여운데.
아, 저거 진짜, 진짜 잘생긴 형들이 하는 거거든요?
아니, 근데 왜 자꾸 flirting을 하지? 자기 관심 없으면서?
진심일 수도 있지 뭐.
얘, 이 사람은 좋아하지 않는데, 나 그 이도를 좋아하잖아, 지금.
아니, 그러니까.
귀엽다는 거는?
어.
아, 그래도 이렇게 함부로 하는 건 아닌 것 같아.
그래, 저런 건
윤복이 형님이 하는 거예요.
그래.
진짜 너무 웃겨서 미칠 것 같아, 나 진짜. 너 아직 아니다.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웃어? 웃겨?
미안, 안 웃을게.
야, 어우, 진짜.
어, 그랬어.
아, 진짜.
우도 방정 진짜.
어쨌든 너가 한 말에 대해서 잘 생각을 많이 해봤고
똥냄새.
응.
왜 다시 똥냄새 나지?
너가 나한테
많이 울어서.
울지마, 바보야.
1에서 5가 되는 건 쉬운데.
지금 너무 고마운데 그런 감정이 1에서 5가 되고 10이 되는 경우는 있어도 0에서 1이 되는 경우가 있나?
음, 음, 그러면 내가 0이야?
아, 그런 의미는 아니고.
0이야? 0.5야?
아,
0은 아니지. 0은 아니야.
여지 주지 마라.
그게 나는 되게 좀 뭔가 내 가슴에 엄청 깊숙이 박혔거든?
그쵸? 여보는 1에서 5에서 1에서 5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0에서 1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해? 아, 이게 말이 잘못됐나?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가능하지.
아, 오히려 얘랑 반대네, 이 사람이랑?
마음의 감정으로
응.
그거 어떻게 알겠어.
그치?
빵에서 생길 수도 있는 거고.
그치, 그치.
응.
그거는 모르는 거지. 근데,
근데 너가 나한테 0.5라고 했잖아? 0.5 정도 된다고 했잖아.
어, 꺼졌어, 꺼졌어.